그리고 첫 번째 질문만 대답을 좀.
아, 몇 달만 이건 그냥 좀 용기가 부족하지 않았을까요? 몇 번 찾아가려고 했지만 실제로 맞닥뜨릴 만한 용기가 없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실적인 대답 감사하고요. 어, 화보집 선물로 제가 드릴게요. 네. 박성훈 배우님 선물 전달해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얘기하는 모든 게 싫어.
왜요? 선물 드리는 게 싫으세요? 네. 조금만 조금만 받아 받는 거 도와주시면 네, 전달을 좀 진행을 좀 빨리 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움직여 주세요, 회장님.
노래 노래 그냥 바로 하면 되잖아. 이거 따로 따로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신경 쓰여서 그러니까
다음 다음.
아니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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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소절 해요.
욕으로 된 노래가 없어서. 네. 그리고 오늘 또 올모스트메인 관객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저, 저에 대한 질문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어 있어. 어, 그래도 그, 그 관객분들의 이거 마음을 무시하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형.
취한 거야?
거예요?
아니요? 아니, 욕으로 되어 있는 노래가 없다고.
너무하시네. 말씀이 심하시네요.
아 이따 싸워 빨리 지.
네, 연정 배우님 질문 읽어주세요. 네.
네. 자, 백은지님. 신의정 배우님, 빌리언 역 외에 맡은 배역이 다 우울한데 그래서 빌리언 역으로 나오실 때 특히 신경 쓰는 포인트 같은 게 있나요? 사랑해요.
저도요. 어, 어, 빌리언? 어, 하, 어, 연출님이 그냥 밝은 기운을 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음, 뭐였지?
의상.
의상, 구두, 어, 콘솔. 아니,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밝은 기운, 좀, 좀, 좀 눈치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뭘 신경 쓰지? 그리고 혼자는 대사가 좀 많아서 사실 대사에 대사 치느라 조금 바빠요. 사실은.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드릴게요, 또.
말을 너무 못해서.
오늘 대답들이 좀 명쾌하지가 않네.
네. 질문하신 분.
미치겠어.
네. 사인 프로그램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으신데?
감사합니다. 네, 성훈 배우님 질문도 읽어주세요.
네, 맞습니다. 저도 아, 성함이 유성순 씨, 예, 유성순님. 신의정 배우님, 글로리, 마시, 빌리언 중 본인과 제일 비슷한 역은 무엇인가요?
음, 밖에서 볼 때는 빌리언인 것 같은데 사실 <laughs> 아니야?
너, 너 되게 우울해.
<laughs> 아, 진짜?
어.
아, 다 저 같지는 않아요. 아, 다 저 같을 수도 있고 다 저 같지는 않은데, 어, 빌리언 밖에서 봤을 때 나 같아. <laughs> 나 너무 웃기다.
근데 이게 세 가지 면이 다 있어요.
네. 어, 다
술 마셨을 때 빌리언이고요. 배고, 배고픈데 끼니 걸렀을 때 마시고요.
네. 글로리는 뭐 가끔
가끔 가끔 가끔 이상하게 술 취했을 때.
연기하세요.
어.
이상하게 술 취했다고요?
<laughs> 이상하게 좀 너무 우울하게 그럴 때.
아, 너무, 너무 우울하게.
그러니까 처음 처음 온 술집 왔을 때 그때 이제 글로리.
아니면
예. 저 여기 처음이라고 이 테이블 앉아야 된다고. 세 가지가 다 있어요.
낯선 상황에. 어, 그냥 다, 다 있어요. 근데 그냥 좀 말하기 편하고 이런 건 사실 뭐 어떤 캐릭터를 연구하거나 뭐 이러지 않기 때문에 입에 가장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들이 아니잖아요. 그 글로리 씬하고 빌리언보다는 아무래도 좀 그 전사가 좀 있는 씬이 그 우리 마씨랑 그 역이기 때문에 그게 아무래도 제일 연기할 때 음, 그냥 편안하게 좀 하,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절대 화를 잘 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다채로운 매력을 갖고 계신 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질문해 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선물 마지막 선물입니다. 네. 네. 없으세요? 아, 다행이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다행이네.
그리고 이제 진행자 재량으로 저한테 아까 제가 소띠이신 분 제가 티켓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그분과 더불어서 또 공연 티켓을 걸고 제가 질문을 몇 가지만 더 뽑아볼게요. 일단 또 한 분한테 질문이 좀 집중된 게 아쉬워서. 네. 어, 안소희님. 안소희님 계신가요? 네.
원더걸스 아니죠?
원더걸스, 아, 죄송합니다. 되게 집중하고 있는데 혹시 관객 때문에 집중이 흐트러진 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뭐 웃긴다거나 웃기다거나 뻔하거나 등등. 네. 혹시 그런 적 있으신 분? 한 분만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관객 관객 때문에
<laughs> 네. 관객 때문에 집중이 흐트러진 적.
있나?
뭐 아무래도 그런
벨 벨이 울리고 그러면.
벨소리 공연 중에 이제 되게 또 지, 진지하고 조용하고 감정이 되게 격해지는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그럴 때 이제 벨소리가 울리면 이제 예, 못 간다고 전해라 막 이런 거 나오면 올모스트 메인에서 갑자기 동숭동으로 와버리니까 예, 그런 게 조금 이제 예, 힘들죠. 예.
그리고 어, 몇, 언젠가 엊그젠가 키스하자마자 그 마에서 누가 사례가 걸렸잖아요. 그때 약간 어, 그때
아, 어. 헐츠에서 이제 의정 배우랑 같이 공연이었는데 키스를 딱 하고 그 조용한 순간에 누가 <coughs>
그분도 괴로워 보이셨긴 했는데
되게 그분도 참으려고 노력하는 마음이 그분도 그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은 마음, 하지만 생리현상이잖아요. 하지만 그 자, 거의 재해 수준이죠.
맞아.
참, 참 너무나 참는 그 노력이 느껴졌기 때문에 저희도 더 예, 이제 집중하려고 노력할 수 있었고, 예.
맞아, 느껴졌어.
그분께서 듣고 계신다면 감사합니다.
네, 질문해 주신 분 안소희님, 제가 공연 티켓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까 제, 내 친구가 어디 앉아있지? 친구야? 친구 거기 있니? <laughs> 네. 이거 좀 전달해 주시겠어요? 네, 제 친구한테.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 이제 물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연 배우분들 중에 키스신이 박성훈 배우님만 없는데 서운하진 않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네.
굉장히 서운합니다. <laughs> 굉장히 서운해요. 제가 주로 남자분들이랑 공연을 많이 했고 또 키스씬도 최근에 또 남자분들이랑 또 했었어가지고 아, 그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처참히 무너져서 너무 속상해요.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른 역할로. <laughs> 키스씬.
키스신에 대한 열망이 있다.
아니 풍미 배우도 그렇고 민재진 배우도 그렇고 처음에 캐, 이 역할에 캐스팅 됐을 때 그거부터 체크하더라고요.
뭐 잠깐만.
<laughs> 키스씬 있나 없나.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이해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민경님, 아, 거기 앉아 계시구나. 네, 공연 티켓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인데 혹시 지금 즉석에서 난 꼭 궁금한 게 있다, 지금 해결해야겠다, 이거 궁금한 거 해결 못하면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하시는 분 손 번쩍 들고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으시면 손 진짜 안 드실 거예요?
더
네, 질문 해주시겠어요?
그냥 얘기해요. 아,
아, 그냥, 그냥 말씀하셔도 돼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그 마지막 에피소드 옷 벗는 거 있잖아요. 입을 때 얼마나 그 순서가 다 있, 있, 있나요? 순서가?
순서 있죠.
질문이 이제 마지막 씬 끝나고 옷을 다시 입을 때
아니 아니 준비하면서 준비하면서.
씬 전에 끝나고 왜 또
다른 분들 들으시라고요.
예, 입는 순서가 있고요. 뭐 누나들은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어, 데이펠 장면 끝나고 올라가서 바로 옷을 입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급한 건 아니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입고 나면은 이제 웨어벤트 성훈이 형이랑 의정 누나 다 싸우고 올라와요. 왜냐면 이거 분장하는 것도 있거든요. 분장하는 것도 있어서 그리고 나서 옷 다 갈아입고 내려가면 이제 한참 호프가 울면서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어요. 근데 막 스키복이 되게 바스락거리거든요. 그래서 뒤에서는 이제 앞에서 막 호프가 조용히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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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울고 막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고 있으니까 인터스텔라처럼 거의 무중력으로.
여기 여기까지 오잖아.
그리고 또 허벅지가 스치면 안 돼서 이렇게.
예, 그렇게 한 그 정도 걸려요.
아,
벗을 때는 되게 빨리 벗어요.
이렇게 남다른 고충이 있었네요. 또 저희가 모르네. 예. 혹시 또 질문 하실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없으신가요? 네.
아, 그 데이펠에서 왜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지는 거예요? 거기서
왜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지는 거예요, 도대체?
뭐 이 친구들이 어떤지 모르지만
네, 일단 연기하시는 분 먼저 대답을 해주시면.
어, 일단 자, 아, 일단 어, 그 저기 대본이 아니라 어디 인터뷰한 것들 작가 존 카리아니한테 물어봤을 때 대답은 사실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그 저희가 이제 연기를 더 그쪽으로 잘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힘이 풀린다는 건 그 무의식적으로 공포감을 느꼈을 때의 행위예요. 그래서 그 공포감이 남자를 내가 사랑한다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실제 동성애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술 깨고 나서는 다음날 굉장히 정신 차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두려운 거죠. 내가 남자를 사랑한다는 게 행복한 게 아니라 두려워서 힘이 풀리고 있는 것이고, 어, 그렇게 해서 주저앉는다고 인터뷰에 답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올모스트메인 관객과의 대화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예. 마지막으로 배우분들하고 연출님 포토타임 한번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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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란히 서주시고, 자, 천천히 우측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
네, 좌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음악 나오는 게 너무 음악이 너무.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연극 올모스트메인 끝까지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시고요. 관객과의 대화 오늘 제가 이런 걸 처음 해봤는데 사실 어제 저희 집에 왔었어요. 여기 쥐같이 생긴 할아버지. 그래갖고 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하는 말이 관객과의 대화 뭐 엠씨 아무나 하는 줄 아니? 어? 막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엄청 핀잔을 줬었거든요. 네, 네, 뭐 모쪼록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부족한 점이 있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 또 관객과의 대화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마지막 관객과의 대화로 알고 있어요. 엠씨는 정선아 배우님인데요. 여러분들 또 많이 와주시고 또 많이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라 진짜.